안녕하세요. 뚱이와 합방. 합방이다. 뚱이. 왜 이러는 걸까? 이제 그만해야지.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 뚱이 다섯 살이에요. 어, 이게 왜 이러는 걸까? 자꾸 야, 뚱아. 자꾸 나를 왜 이렇게 귀찮게 해. 자꾸 왜 나를 귀찮게 해. 뚱이 침 뱉는다고요? 무슨 말씀이세요? 뚱이랑 눈싸움 해달라고요? 뚱이랑 눈싸움은 내가 이겨. 해봤어. 제가 뚱이랑 눈싸움 해봤거든요? 봐, 벌써 취했잖아. 아, 피했어. 또 피했어. 귀여워요, 뚱이. 뚱이 귀엽죠? 와이파이. 이제 와이파이 했어요.
타투 속에 날 수 없어. 타투 속에 날 수 없어요. <laughs> 보고 있어, 같이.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잠옷 너무나 귀여워요. 이 잠옷 팬분이 선물해주신 거예요. 여기 잠옷에 다람쥐가 있습니다. 다람쥐. 다람쥐가 있어요. 뚱이 너무 귀여워요. 감사합니다. 오늘은 눕방. 오늘 방송 컨셉 눕방. 건방지더라도 <laughs> 오늘 컨셉 눕방이니까 건방지더라도 이해해주세요. 티셔츠에 혜연님 사진 있는 거 어디서 구할 수 있을까요? 티셔츠에 제 사진이 있는 게 있나요? 오늘은 촬영 안 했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누워서 보세요. 눕방. 서로 같이. 자, 이렇게, <laughs> 이렇게 누워서 얘기하는 것처럼, 바로 앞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우리 같이 이렇게, 어, 마주보고, 어, 방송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아지톡 스밍 오십만 우리 해바라기 분들이 어, 열심히 스밍 해주셔가지고 오십만 달성했다고 들었어요. 그래가지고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오십만 스밍 감사합니다. 오늘 컨셉 눕방이에요. 눕방. 뚝딱이의 눕방. <laughs> 뚝딱이 아시는 분 있나요? 뚝딱이? 이비에스 채널에서 나오는 뚝딱이, 뚝딱이.
여기 신났어.
백만 금방입니다. 감사합니다. 어, 다현이다. 다현아, 지금 나 눕방하고 있어. 눕방. 눕방 뭔지 아니? 눕방. <laughs> 다현아, 너도 누워서 얼른 방송을 보렴. <laughs> 저희 엄마 뚝딱이 알아요? <laughs> 뚝딱이는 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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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시대의 뚝딱이거든요. 어, 다현이 눕방 안 돼요. <laughs> 안녕하세요. 누워, 다현이도 누워서 보고 있대. 누워있지, 염키키. 다현이는 뚝딱이를 할까요? 뚝딱이 모를 것 같은데, 다현이. 뚝딱이는 제 세대의 이비에스 채널에서 나오는 뚝딱이었어요. 요즘 친구들은 모를 수도 있어요. 어, 상현이 접속, Hi. 어서오세요, 여러분. 지금 오신 분들 굉장히 강혜연이 옆에 있어서 당황스러우실 수도 있는데, 오늘은 눕방, 눕방 하는 날이에요, 눕방. 눕방 하는 날이고, 어, 오늘은 뚝딱이의 눕방 하는 날이에요, 뚝딱이. 뚝딱이 지금도 나와요? 뚝딱이는 늙지를 않나 보네. 나는 이만큼 컸는데. 다현이 뚝딱이 모른대요. 펭수 보신 분들은 뚝딱이 알 거라고 하시는데. 딩동댕 유치원. 딩동, 와글와글 우르르 쾅쾅. 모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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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여라. 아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딩동댕 유치원? 그거는 하나 둘 셋 그건가? 뚝딱이를 모르시는 분들이 좀 계시는구나. 뚝딱이는요, 옛날 우리 이비에스 채널에서 저희 어린이들을 위한 친구였어요. 만능 친구.
딩동댕 유치원은 안 돼요, 다현이가. 아직도 다, 그 딩동댕 유치원 아직도 하나 봐요. 뿡뿡이 알지? 뿡뿡이는 제 아래 세대예요. 뿡뿡이 나 크고 나왔지. 뚱이 지금 저기 저 뭐야 거실에 왔어요. 저희 엄마가 인대가 끊어져서 병원에 있는데 빨리 나으라고 해주세요. 저희 가족 다현님 팬이에요. 어머님 빨리 나으세요. 강혜연이 나 빨리 나으시라고 기도하겠습니다.
아, 머리숱이 왜 이렇게 없어?
<laughs>
몇 개도 없는데? 왜 이래? 머리숱이 다 어디 갔어? 너무 심각한데?
머털도사? 머털도사 그, 그, 그 무도사. 무도사? 파도사인가? 요정컨미? 요정컨미는 잘 안 봤어요, 저는. 저는 약간 그 세일러문, 다간, 그랑조, 썬가드 요런 거 봤어요. 그랑조, 그랑조, 마법으로 빛나는 그랑조, 마법으로 빛나는 그랑조, 아나나나나나 아나나나나나나 아나나나 슈퍼 그랑조, 그랑조, 다깐, 다깐, 정의용사 다깐, 다깐, 지엑스. 그리고 무지개 다리 건너 가고 싶어도 지금은 알 수 없는 저 먼 우주는 널리 나리 나니니 나니니니 나나나나나나난 똘기덩이. 천사소년의 티가 아, 주제가 뭐였지? 천사소년의 티 제가 피아노를 칠 줄 알았거든요. 어, 아니 용자물을 좋아하시네. 키키. 썬가드 재밌어요. 웨딩피치, 웨딩피치 좋았죠. 근데 저는 진짜 만화를 엄청 좋아했어요. 만화를 좋아하는 어린이였습니다. 키키키키키키키키. 뚱이가 옆에 왔어. 뚱아. 뚱이 오늘 목욕했잖아. 뚱이. 뚱이 목욕했어요, 오늘.
비누 냄새나. <laughs> 싫어해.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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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미레미 도레미. 뚱이가 그 털이 엄청 빠져요. 그래서 맨날 그 털이 얼굴에 막 붙어있어요. 그래서 코도 간지럽고 눈도 간지럽고. 언니 뚱이 발에서도 발바닥 꼬순내나요? 그럼요. 엄청나죠. 엄청나요. 어서오세요. 편의점 가는데 왜 이렇게 귀찮을까요? 귀찮으면 가지 마세요. 왜냐면 지금 비 온단 말이야. 귀찮으면 안 하면 돼요. 저도 귀찮아서 배가 고파도 귀찮아서 편의점 안 가요. 귀찮아. 내일 비 오나요? 저 기상청 아니에요. <laughs> 저 기상청 아니에요. 전 몰라요. 내일 비 오겠죠. 아까 날씨 보니까 내일 비 온다고 했단 말이에요. 아, 언니 이름 불러주는 시간 끝났어요? 이름 불러주다 제가 성대결절이 걸릴 것 같아서. <laughs> 콘서트 때 봐요. 언니 기대 중이에요. <gasps> 콘서트 오시나요? 그 혹시 그 편의점 가야 한다고 하시는 분 물이 없어요. 가야 돼요. 가야 하는데 귀찮아요. 혹시 지역이 어느 지역인가요?
이런 데는 감성이 감성을 살려야지.
안경 왜요? 이거 멀쩡한 안경인데. 안경 왜요? 이거 멀쩡한 안경이에요. 어, 눕방. 어, 눕방 안 해. 눕방 진짜 키키키. 눕방은 서로 누, 누워서 얘기하는 거지. 콘서트 갑니다. 혜연 언니 팬인데 은근슬쩍 게스트도 기대 중이에요. 서울도 와주세요. 저 서울에서 콘서트 해요.
기다리는 건 시간 낭비라고 생각해.
언니 사랑해룡. 이름이 해룡?
머뭇거릴 시간에
저 원래 휴일 많아서 오월 좋아하는데 언니 콘서트 때문에 유월만 기다리는 중이에요. <gasps> 저도 빨리 유월이 됐으면 좋겠어요. 이제 정말 한 달, 한 달 남았어요. 한 달.
기억하나요?
한 달 남았어요. 한 달. 콘서트가 여러분, 한 달 남았습니다. 저도 친구와 콘서트 가요. 키키.
평생 함께한
제주는 왜 이렇게 멀까? 제주 멀죠. 광주는 안 오나요? 그,
내일의
그 광주 말고 남원은 가요. 남원 다음 주에. 아, 이번, 어, 다음 주? 이번 주에 가요. 언니 천안도 와주세요. 제 인기가 많아지면 전국으로 콘서트를 하고 싶은데
이렇게 하는 게 맞다고?
아프다 왜 자꾸 그렇게 해.
아직은 부족한 것이 너무 많아서
아, 원래는 비서야지. 근데 이게 아프다고 그러는데.
한 번밖에 못할 수도 있어요.
이게 스킬인데. 좀
거제 한번 와주세요.
좀.
음, 콘서트 날 편지 주시냐고요? 뭐, 잘 모르겠는데 요즘에 코로나 그것 때문에, 어, 약간 그 제약이 있는 게 많더라고요. 서울콘 대박나고 전국 투어 가는 걸로. 콘서트 굿즈, 일단 슬로건, 슬로건 지금 디자인이 나왔고, 한번 샘플을 보여주신대요. 그래서 샘플을 일단 봐야 할 것 같아요.
언니 요즘 더유닛 영상 다시 업로드되고 있어서 언니 자주 보는데 진짜 너무 잘해요. 그 더유닛 출신 어, 친구들이 잘 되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 더유닛 때 그때 정말 고생하는 친구들이 정말 많았거든요.
아침을 깨우는 부드러운 오후의 라떼, 달콤한 휴식, 민트 초코 라떼. 언제나 편안한
제주도 가고 싶어요. 제주도, 제주도.
특별한 순간에 시그니처. 그 어떤 당신의 커피 라이프도 카노 안에서 즐길 수 있.
오늘 티엠아이. 오늘은 쾌변을 했다.
저의 단골 카페로 바래줍니다. 가장 높은 곳에서 작아진 세상을 바라보면 뭐든 부드럽게 넘길 수 있습니다.
오늘은 눕방이에요. 눕방 컨셉. 눕방 컨셉. 우리 이거 한번 해보고 싶다. 그, 그 여기 팬분들이 저한테 그 영상통화 신청하시잖아요. 이, 이 라이브 방송할 때. 근데 그거를 한 세 분 정도, 세 분 정도만 <laughs> 지금 만나서 얘기해볼까요? 어, 지금 자신 있으신 분들은, 음, 신청해주세요. 근데, 어, 어떤가요? 근데 제가 했을 때 뭔가, 어, 요건 위험하다. 어, 약간 곤란하다. 이러면 끄겠습니다.
소스 맛이.
이분 해보, 어떻게 하는 거야? 어떻게 같이 해요? 어, 우와! <laughs> 안녕하세요.
언니 안녕하세요. 어, 언니 안녕하세요. 헐, 언니 뭐예요?
와, 신기하다.